한국신용정보원은 국내 유일의 종합신용정보집중기관으로 전국의 5천여 개 금융기관으로부터 일반 신용정보, 기술신용정보, 보험신용정보를 집중하고 금융기관 및 신용조회회사가 신용평가 등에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금융권 핵심 인프라기관입니다. 한국신용정보원은 집중된 신용정보를 안전하게 활용하여 금융업권에서 필요로 하는 신용정보 분석 연구와 사회, 경제, 복지, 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정책 및 학술 연구를 지원하고자 금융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금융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은 금융 신용정보의 현황과 변화 추이를 다양하게 분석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로 통계 작성 및 학술 연구 목적으로 신용정보 DB를 분석하고자 하는 이용자에게 제공됩니다. 이용자는 CreDB 포털과 원격 분석 플랫폼을 통해 데이터를 자유롭게 분석하고 분석 결과를 반출할 수 있습니다. 신용정보 DB는 표본 DB와 맞춤형 DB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신용정보 표본 DB란 한국신용정보원에 집중된 신용정보를 표본 추출하고 개인을 식별할 수 없도록 비식별 처리한 데이터로 개인 신용 DB, 기업 신용 DB, 보험 신용 DB로 구성됩니다. 개인 신용 DB는 대출 또는 연체 경험이 있는 개인의 금융거래 정보이며, 기업 신용 DB는 사업자 대출을 받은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사업자의 금융거래 정보입니다. 보험 신용 DB는 보험의 가입과 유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신용정보 맞춤형 DB란 개별 이용기관의 목적에 맞게 데이터 항목 범위를 조정한 분석용 DB로 표본 DB 서비스 이후 단계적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용자가 금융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서비스 포털을 통해 이용 신청한 뒤 이용 심의를 거친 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안전하고 편리한 가상의 분석 환경에서 SAS, Stata, R, Python 등의 분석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신용평가 모형, 신용 리스크 등 다양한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신용정보원은 금융 빅데이터 개방 시스템을 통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요소인 빅데이터 공유 개방 트렌드에 부응하고 금융산업의 경쟁력 제고와 금융 신산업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